드라이로 해도 되지만 드라이는 너무
보브를 잘라요, 엄마한테?
그렇지, 보브를 자르던 오늘 수업하는 걸 자르던
지저분해요.
선생님, 근데 파마머리인데요. 그냥 고데기로 펴놓은 다음에 앞으로 젖으면 안 되는, 젖어 있어야 되잖아요.
잘라도 되지. 아니, 파마 머리인 사람들은 펴놓고 잘라도 돼요. 물을 살짝 뿌려가면서. 펴놓은 고데기나 드라이를 펴놓은 상태에서 물을 뿌린다고 해서 얘가 그렇게 급격하게 많이 살아나지진 않아.
줄이 짧아가지고
엄마 머리 좀 실패하면 어때? 내가 연습하는데.
뭐요?
여기요.
정신에서 다시 따듬으라고 해.
아, 나는 봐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샵에 오라고 자르고 샵에서 오시라는 이유가, 네가 실패하면 내가 다시 잘라줄 거니까.
필요한 게
정말요?
그럼.
오실까에 대한 걱정.
나만 있냐? 영수쌤도 있고, 영재도 있고, 뭐
예?
아,
영 안 되면 장영재도 있는데.
영재야, 넌 안 되겠다.
안 오시겠다.
안 오시겠어.
<laughs> 뭔 상관이야?
그래.
연습 좀.
고데기 하는 거 다 알죠?
우리 반쪽짜리 있잖아요.
내가 연습하는 게 중요한 거지.
예쁘게.
보브를 자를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데려오면 안 돼요?
상관없어.
우리 엄마는 안 올 것 같아.
상관없어. 내가 연습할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돼. 편안하게 연습할 수 있는 사람. 내가 일반 고객을 맡기 전에 해볼 수 있는 사람.
예쁘게
그럴 수 있다, 그렇지.
고데기를 해요.
예?
왜 웃어요?
사람 안 해보면 절대로 안 늘어.
제가 오늘부터 가발을 쓰고 오렴. 이렇게.
아, 진짜 맨날 잘라봐야 며칠 해야
영재야, 머리를 어깨까지 길러봐. 한 달 안에.
보브를.
그러니까 뭐냐?
남자 보브?
글자야 뭐야?
이상할 것 같은데.
컬링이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요, 뜨거워요.
뭐야?
아, 그럼
손님 앞에서 뜨겁다고 하면 안 돼요.
다음에 앞에도 볼륨을 살려야 되니까 빗을 들어서 넣고 바람만 가볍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빗질도 해주고 또 섹션 내려서 빗질 예쁘게.
줄게요. 다시 한번 각도를 들어서 바람만 넣어주고 뺍니다.
다음에
그러면 볼륨이 예쁘게 살았고,
또 어디 가시려고?
우리 고객님들은 뭐 하지
아, 저는
자기처럼
한 번 더 해주세요.
반대쪽으로 해줄게요.
네.
난 얘기도 몰랐어.
Oh my god, attack 당했어.
<laughs> 얘기 안 해서 몰랐어.
왜? 바람? 미안 미안.
계속 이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저는 제 친구랑 중국 가서 했거든요. 그 호랑이를 막 새겼는데 지금 고양이 돼 진짜.
아,
살 빠져서요?
살 빠져가지고 길에 굴러다니는 고양이 있잖아. 딱 그 모양 돼가지고
아, 지저분해, 어떻게.
거기다 칼라를 넣었다가 뺐다가.
뒤로 섹션을 들어서 넣고 바람만
아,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넣어줍니다. 빼고 다시 각도를 더 들어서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 이제 선생님 경력에서는 좀 모자라죠. 선생님 경력치고는
왜 그럼 잘라고 그러면?
딱 빼주면 볼륨이 예쁘게 살았죠?
그래도 딱이 되는 거예요. 미연이거든요. 딱이어야 되는데 딱 끊기니까.
아, 그 일부러 이렇게 트리밍해서 잘라버린 거야. 안 자르려다가 너무 긴 것 같아서.
짧게 하라 그래서 일부러 잘랐는데 안 자를
이쪽으로 와서 잘라줘.
다음에
이쪽에서 자르니까 한참 길지.
안 자를 거야.
전체를 쭉쭉쭉 쭉쭉쭉
안 잘랐어.
이 표현을 다시 한번 해줘야죠.
쭉쭉쭉
왜 여기서 자르니까
고개를
백도
손님이라 생각하고 그래 그냥 하루 정리해줄게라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건데.
돌리고
커트는 기본적으로 one base에
고개를 숙이고
예의가 잘랐네.
그죠?
같이
레이어니까.
조금 더 길었으면 그래도 따봤는데.
반을 돌아서
에이, 괜찮아. 손님 마음에 만 원 받았어.
뒤에 단차가 너무 없죠?
끝났어. <laughs> 마감은 끝난 거야.
이걸 좀 더 내줄 거예요.
넣고 쭉 다시 한번
밑에도 똑같이 A라인으로 해주고
다시 한번 반을 돌아서
수빈이 말이 없어 오늘.
고데기를 하고 있어요.
쭉 옆에도 바로 똑같이
고데기 할 때 손 조심하세요.
맞지?
4분율로 나눕니다.
저러다가 애들 앞에 딱 세워놓으면 한다니까. 응? 못할 것 같지?
나누고 다시 A라인으로 나눈 뒤
드라이 끝!
저러다가 애들 앞에 딱 세워놓으면 한다니까, 애들 앞에서.
그러면 이제 틴닝 작업을 할까요? 틴닝 빌려주세요.
스님 가져가세요.
저렇게 되는 거야, 원래.
형제야.
처음부터 자라간 하다가 하다가 다 되는 거야.
5대5로 다시 나눠요. 다시 나눠래.
고데기를 해서 볼륨이 들어갔죠?
다시 나누고
어차피 이 가발로 이번 학기 다 쓸 거 아니야.
세로로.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씩 잘라.
질감 표현을
아, 저 이번 학기에 이 원리스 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기장 짧아지면
이제 오늘 원내에서 잘랐으니까 다음 주 축내야지.
그랬는데.
아이, 걸리적거리네.
다음 주 축내는 거야지.
네.
그럼.
이런 옆에
맞아,
축내는 거 더 쉬워.
잡아서 가볍게
그럼.
내가 얘기하잖아.
접어주고
이게 안 되는
틴닝은 걸어서 아니고. 와우, 안 들어.
안 들죠?
깜짝 놀랐네.
밑에와 연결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걸어서 아니고 세로로
숙이고
넣어주고 다음에 반대 넣어서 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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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로. 마지막 타임. 굉장히 적막한걸?
흔들지 마세요.
조용히 해야겠는걸?
이런 느낌.
자른 뒤에 다시 빗질을
요 라인을 맞거든, 이렇게. 요 라인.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라운드가 되는 것보다도 요 라인을 그대로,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잘라줍니다. 다음에
굳이 여기를 안 자르고도 여기 먼저 자르고 연결을 하면 이게 훨씬 더 모양이 이쁘게 나오거든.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 다시 들어서
근데 얘를 그렇지, 얘를 둥그렇게 둥그렇게 가버리잖아,
맞아, 이거 여기 잘랐어.
질감 표현을 합니다.
원래 원래 이렇게 라인이 쭉 연결이 돼야 되잖아.
가위를 바꿔서
이렇게. 그지? 그래서 여기를 자르고 차라리 여기를 자르면 훨씬 더 연결되면 훨씬 더 이쁘게 나오거든.
이렇게 들고 이렇게
질감
그래서 여기서 일단
들어서
표현했으니까 다시 여기
자르지 말라고 이거. 그래서 지금 뒤만 자르는 게 훨씬 더 지금 처리하면서 길이 좀 자를 수 있는 거잖아.
엄마야, 등이 부딪혔네.
그렇지. 자르지 당연히 이건 다 직접 있으니까.
들어서
근데 이걸 자를 때 이렇게 안 하고 뭐 이렇게 숙여서
이 머리가 밑에 머리를
줍니다.
자르고 이렇게 잘라도 이 느낌
덮었죠?
반대편도
그렇지.
알 수 여기 이렇게 잘라.
다시
다시 밑에 가이드를 찾아서
숙여서 자르거나, 다시.
들어서
이게 사람 이렇게 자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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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슝 들어서
이렇게 자르고
응.
가이드를 못 찾을 경우 들어서
하면은 여기 느낌이 이렇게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 각도 봤을 때
잘라줍니다.
응.
숙여서 자르고 이렇게
응.
그리고 고개를 든
근데 그 차이도 있지. 우리 A라인 탔을 때도
코일도 꺾어버려도
다음에
마찬가지잖아.
되고
내가 각도를 낮춰서 들었을 때하고 A
블런트로
무거운 부분은
라인인데 각도를 A 라인인데 on base로 잘랐어.
그동안 장난 아닙니다.
근데 내가 빗질을 각도를 낮춰서 해본 거랑 각도를 들어서 해본 거랑은 A 라인에다가 들으면 다시 라운드가 되듯이 그 차이는 있지 당연히.
꺼져요. 무거운 부분을 확인해서
그냥 고개 숙여서 하나 세워서 하나 그 차이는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기장 자체가 목덜미나 어깨에서 왔다 갔다 하는 기장은 그
가위를 놓고 깊게 깊게 넣어서 잘라줍니다. 슝 뒤에도 하고
빗질을 다시 빗질 하고
영향을 되게 많이 받지. 근데 쇼커트는 그렇게 영향을 많이 받지는
똑같이 잘라줍니다.
이렇게 가이드를 다시 한번 찾아서
않잖아, 솔직히 말해서. 이건 이 고개에 살이 접히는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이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거든.
괜찮아요. 반대편도 똑같이 당연듯이 잘라줍니다.
이런다고 해서 이 머리가 형태가 그렇게 바뀐다거나 그러지는 않아. 쇼커트를 이런다고 하니까.
그 뭐였죠?
고데기 하세요.
이렇게 꼽는 사람들 꼽잖아요.
응.
그리고 이쪽도
근데 여기 엄청 그거 되잖아요.
무겁지.
근데 이게 잘, 근데 찐님, 뭐 이거
중첩되니까.
모아서 빗질하고 가위를 크게 넣어서 하고
해도 잘, 이거 잘 안 되더라고요.
귀 꽂을 때.
잘라줍니다.
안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또
수술 쳐줄
들어서
내려줘요.
거예요.
잘라.
다음에 트리밍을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왜 아줌마 머리를 빠마를 딱
건데
어디가 어디가 뭉치냐면요.
했어.
아, 꽂았어. 근데 여기가 이제 그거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근데
트리밍을
뽕 살면서 여기가
질감 처리 너무 많이 하면 지저분하잖아요.
앉아서
지저분하지 완전히.
목에다 대고
그래서 이제 보통 나는 그렇게 하거든. 예를 들어서 아줌마 머리를 했어. 근데 이제 세팅을 그룹으로 말았다거나 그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쪽으로 꽂는다든지 양쪽 아줌마들 이렇게 머리 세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꼽잖아. 이렇게 꼽거든. 그래서 이 부분 자체를 보통 나는 이 부분도 그렇게 많이 치진 않아.
삐져나온 것만 가볍게
근데 이 부분을 제일 많이 솎아내지, 이 부분 자체를.
다시 한번 질감 얘는 쳐줍니다.
이 부분은 이제 이 아웃라인 설정하는 부분인데, 이게 요거를 자르는 사람이
네, 가위는 깊숙이
삐져나온 것만.
있고 빼는 사람이 있고.
길이를 건들지 않고
근데 이 부분을 자르면 내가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아줌마 머리 파마할 때 이렇게 많이 해서 파마를 하게 되면 당연히 머리가 여기 뭉툭해지지.
삐져나온 것만.
똑같은 머리인데 여기 이만큼 디자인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 사람 봤을까? 파마 많은데 여기 이만큼만 많은 사람 봤을까? 이 라인은 무조건 좁게 디자인하는 거예요. 아줌마 머리를 이렇게 넓게 디자인하면 때려 죽여도 안 이뻐. 커트를 하던 파마를 하던 누가 앞머리 라인을 갖다가 귀 뒤까지 이렇게 빼놔.
다시 한번 질감 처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사이드 커트를 갖다가 거기서 약간 착안점이 있어요. 이게 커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요 길에서 나오는 이 빠지는 라인 자체, 이 빠지는 라인 자체가 내가 진짜 소량만 빼겠다.
이건 벌대로 들어가요.
왜 파마할 때도 알잖아.
길이를 안 건드리고.
드라이 파마할 때 여기는 뭐 1호, 3호, 뭐 5호만 했다가 여기는 갑자기 8호, 7호 들어가고 뭐 그런 경우가
그러면 끝! 다 잘랐다.
자,
생기는 거예요. 마찬가지거든요.
여기가 뭉쳤죠?
굳이 갖다가 내가 이걸 갖다가 블록을 많이 잡아 커팅한 다음에 여기를 질감 처리하면 진짜 안 이뻐요.
여기 뭉쳤어요? 안 뭉쳤어요?
차라리 디자인 자체는 여기 라인
뭉쳤네요.
그렇죠.
진짜 얇게 빼놓고 이 부분은 좀 뭉툭한 부분을 갖다가 이게 내가 커트 수업을 하겠지만 스퀘어로 커트를 잘랐냐 라운드로 잘랐냐에 따라서 이게 이렇게 넘어갈 거냐 이게 앞으로 떨어지느냐 이게 완전
여기가 가장 뭉칩니다. 보브는 여기가 뭉칩니다. 이쪽, 여기, 백, 사이드, 코너.
끝났다.
틀리거든요. 여기 넘길 때 스스로 틴닝으로 막 쳐놓으면 이쁜 머리 하나도 없어요.
알아요? 그쪽이 뭉치니까 틴닝으로 이렇게 숱을 쳐줘야 돼요. 틴닝 가지고 오셨나요?
당연하지. 틴닝으로 이리 짧은 머리를 틴닝으로 쪄놓으버리면 안쪽에서 다 떠버리죠.
그럼요.
물론 이런 데 일부러 틴닝 치는 것도 있어요. 알잖아요.
어디 있는데요, 틴닝?
일부러 틴닝 쳐서 여기 이렇게 볼륨감 더 주기도 하고, 뭐 파마에서 말아 일부러 구겨놔가지고 볼륨 더 살게도 하고, 일부러 습지를 넣어가지고 볼륨 더 살게도 하고, 막 그런 거거든요.
말이래 예쁘게.
근데 이 부분이 볼륨 이렇게 여기가 볼륨 많이 살면 어떻게 돼요? 바보 돼버리잖아요. 차라리 아줌마 머리 여기가 살았으면 살았지 여기가 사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틴닝을 많이 칠 필요는 절대 없어요.
생선은 안 가져왔어.
그죠? 일단 첫 번째 디자인 자체는 이쪽은 무조건
생선은 왜 안 가져왔어?
뭐?
얄쌍하게 뺀다. 처음 아웃라인 뺄 때부터
내가 왜?
틴닝 가발에 이렇게 옛날에 좀 많이 싼 거 아니야?
이쪽은 무조건 짧게 뺀다. 얇게 얇게 빼고 여기를 이 부분을 치면 남자 머리도 뜨는 머리를 딱 파버리면 바로
너 요술.
자, 여기 틴닝이에요.
딱 떠버리잖아요. 차라리 조금 길게 잘라서 귀 꽂고 나면 해야 되는데 그거랑 마찬가지죠.
틴닝 칠 거예요.
너 네 거니?
이 부분은 굳이 손을 많이 댈 필요는 없어요.
가발요?
이 뒤로 넘겼을 때 좀
저거 안 쓰는 거.
저번에 그 안 잘린 거?
차라리 이쪽 부분이거든요.
아니요, 저거 엄청 많이 잘리는 거.
네. 차라리 여기서 질감 처리를 해버리는 게 훨씬 낫죠.
이렇게 살짝
한 50% 잘리나?
그리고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내가 틴닝으로 치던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물론 다 기술자들이시니까 자기만의 기술이 있겠지만 저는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C커브를 치던
여기는 무조건 얇게 뺀다.
슬라이스만
slicing 뭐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굳이 숱 많이 안 친다.
제 수업에 방해하지 마십시오.
이 부분은 여기 무조건 안 예쁩니다. 왜?
그러니까 마음대로 해도 돼요.
이 부분은 기장도 짧아요. 짧은 데다 숟가락 쳐놓으면 다 떠버리죠.
커트 가위, 커트 빗을 가지고 저는 틴닝을 칠 거예요.
지저분해져 버리고. 그래서 보이는 부분은 그냥 웬만하면 그냥 넘겨둔다. 그리고 C커브처럼만
길고 질감 처리
이렇게 우리가 A 라인을
살짝씩만 그
해준 뒤
땄다고 해서 꼭 A 라인 따서 틴닝을 칠 필요는 없어요.
표면만 C커브처럼 날리고 짧은 데는 길이가 아예 가위가 안 들어가니까 냅두고, 그리고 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알아서 디자인하면 돼요.
두 개를 들고
부분을 차라리 내가
저는 그냥 이렇게
이제 옆에서는
훨씬 더 얇게 빼준다.
틴닝을 쳐주겠습니다.
저 원래 그렇게 자릅니다. 원래.
이 긴 머리도 마찬가지고, 긴 머리도 머리를 사람들이 이렇게 손질하지 않거든. 이렇게 쓸어 넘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넘기잖아요. 그럼 이렇게
그리고
정말 50%가 나가는 것 같네요.
넘기면 밑에 머리는 당연히 이렇게 빠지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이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사람은 한쪽만 이렇게 넘긴다든지 아니면 짧은 머리 경우만 이렇게 다 넘기죠.
여기 백 사이드 이 부분, 이 밑에 부분은 여기 nape의 이쪽 부분은 많이 쳐도 돼요.
이렇게 다 꼽는 거예요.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딱 꽂으면 보통 이 여기가 더 안 예쁘거든.
볼륨감이 굳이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알았죠?
꽂으면 여기거든.
학생들이 아무도 없나요?
여기 이 파트란 말이야. 이 파트를 갖다가 내가 손을
인터넷 강의라서요.
부분은 빠지고
대버리면 여기 이렇게 뜬다고. 이게 보기 싫거든.
자, 치고
차라리 이 파트에서 넘겼을 때 이 파트란 말이죠.
계속 칩니다.
그러면 이 파트를 좀 얇게 빼가지고 여기서 이 부분을 질감 처리해서 이 손님이 거의 생활 패턴이 넘기고 가는 파트다.
밑으로도 조금
그러면 차라리 여기는 손을 안 대는 게 낫고 여기 디자인이 얇게 빼서 여기를 질감 처리를 좀 해주고
이거 튀님 겁나 좋네요. 얼마짜리예요?
일으켜서서
이 파트죠.
9만 원짜리예요.
그냥 일반 보바단 발자를 때도 여기를 질감 처리를 많이 해줘야 모양이 이쁘게 떨어지는 거죠.
그걸 가위했어요? 아, 가위래. 가발했어요?
뒤에서부터 A라인 끝 떨어지더라도 파먹는 부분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떨어진 라인도 여기를
이거 사람 머리 쓰면 아작나요. 사람 머리 다 나가요.
그니까 가발 S죠.
무조건 짧게 자르기 때문에 질감 처리를 많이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리고 모근 자체도
사람 머리 있으면 절대 안
길이를
거의 다 이렇게 다 뜨기 때문에
돼요, 그건.
그러니까 살짝 뭔가 가벼워진 느낌이 드나요?
여기는 무조건 볼륨이 살을 수밖에 없어요. 앞에서 봤을 때 얘가 볼륨이 살면 머리 무조건 안 예쁘니까.
역시나 대답이 없군요.
그래서 이 파트는 거의 손을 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조금 더 칠게요.
이 부분하고 이 파트인 거죠. 그래야 이 부분 넘겼을 때 차라리 이 부분이 훨씬 더 이쁘게 떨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는 가장 무거운 부분이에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보이죠?
그러니까 뭐 이런 파트 갖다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이런 머리가 왔잖아요.
정말 무겁죠? 자, 여기는 좀 쳐줍니다.
이런 머리가. 그럼 나 이게 다 이 바리깡으로 다 밀어버립니다.
이런 대를 맞춰주고 튀어나온 부분을
바리깡으로 밀어버린다든지 또 내가 가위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시면서 가위로 질감 처리를 이거 뿌리를 다 잘라버린 거예요.
잘라주세요.
뿌리를 딱 잘라버린 거예요.
쳤어요. 쳤는데도 무겁죠?
그냥 밑에
그럼 이 파트만 이것만
또 쳐줘도
라인만
해도 볼륨이
됩니다.
맞는 느낌으로
얼마나 있는 거야, 이거는.
또 쳐줄 거예요, 저는.
쓸데없는 볼륨 이만큼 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필요 없는 볼륨이 어디냐면 특히 남자 머리들. 남자 머리가 그렇지.
여기 이렇게 해서
네, 옆에가 맞나 봐주세요.
이거거든, 이거거든요. 남자 머리 이렇게 내리지 않고 보통은 뭐 비대칭으로 자른다든가 했을 때 이렇게 넘기고 남자 머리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아직도 무거워요? 그럼 또 쳐요.
그럼 이게 덮이는 머리죠.
너무 두껍죠?
언제까지 쳐요?
이거는 필요가 없거든. 이걸 갖다가 가위로 다 오려버립니다. 남자 머리는 한 10명 오면 한 8명 저는 밀어버리거든요, 가위로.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얼추
싹 밀어요. 밀면서 아, 이게 봤을 때 얘기는 하죠. 이 머리가 여기는 너무 안 예쁘다.
맞는데,
너무 뭉치기 때문에 이거 디자인할 때 필요가 없는 거. 근데 티는 안 난다.
자,
그래서 내가 밀 거다. 그래서 싹 밀어요.
이제
조금씩 밀어보고 또 보고. 그리고 어차피 이 머리가 딱 떨어지면 남자 머리 이게 다 커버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가 없음으로
반대쪽도 조금 무거우니까
왜 찍으세요?
해서 이 부분이 훨씬 더 넓어지는 거예요. 깔끔해 보이고. 그리고 우리 발깡 칠 때냐.
이제
발깡을 딱 칠 때 남자 머리 여기 안 자르면 어떻게 돼요? 머리 안 자르면 돼요.
질감 처리를 할 거예요. 질감 처리.
남자 발깡 칠 때 여기 안 자르면 하나도 안 자른 것처럼 보여요.
질감 처리는
예. 그러니까 발깡을 치지 않더라도 가위를 자를 때도 마찬가지예요. 굳이 이 부분은 놔둘 필요가 없어요.
이제 뒷부분 네, 튀어나온
자, 사이드는
덮어버리기 때문에.
그 형태로
예, 그냥 확 잘라버려요. 이 부분
양쪽을
잘라주세요.
이런 거는 솔직히 이제 강수지 같은 이런 머리는 이게 다 잘라야 돼요.
넘겨요. 자, 이제 이쪽에 있는 부분은
끝나고 있는 사람들은 위에 스타일
그렇지.
다
응.
튀어나와서 이거 잘라버리고.
들어요. 들어 올리면, 아이고, 뭐가 좀 빠졌네.
잘라버리면 훨씬 낫어. 응. 이 머리, 근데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그래.
다 들어 올리면
대부분 진짜로.
음.
특히 성격 안 좋은 사람들은 더 그래요.
빗질이 안 되는데.
가위가 참 안 좋죠?
응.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이걸 갖다가 이 손님이랑 나하고 좀 친해졌으면, 많이 친해졌으면 차라리 바리깡을 밀어버리면 돼.
이렇게 들죠?
좀 이런
깔끔하게. 응.
들죠?
근데 좀 그렇다 싶으면 가위로
들면 밑에 머리가 빠져요.
중간중간
근데
얘기 안 해도 그냥 여기서
쳐버리면
이거 빠지는 걸
그냥 들어서 그냥
돼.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잘라버리는.
돼지 가위라고 있잖아요.
왠 줄 알아요?
머리 고정하는 가위.
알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런
오.
밑에 머리 빠지는 것까지 잘라버리면
것처럼 차라리 그냥 내가 일반 블런트 가위로,
고데기를 했더니
길이의 변동이 있기 때문에 안 잘라줍니다.
솔직히 저기 뭐 홍대 이런 데 가면 다 블런트 가위라 치거든요.
자, 이렇게
구레나룻 털까지도. 이거 토끼 발건 쳐올리지도 않아요.
질감 처리를 합니다.
전부 다 블런트로 이게 다 잘라주거든.
이렇게 놓으면 가벼워지죠?
근데 이게 자라날 때 훨씬 이뻐. 우리 염색도 마찬가지잖아. 염색을 갖다가 두피에다가 떡칠을 딱 해놓으면 딱 자라면 일자 모양이 그대로 딱 나요.
안 된 것 같으면 또다시 들어서
근데 좀 센스 있는 디자인 같으면 두피를 안 바르죠. 근데 자라나면 약간 대충대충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
펴줍니다. 가위가 깊숙이 들어가게.
근데 배기는 빼 그냥 두피를 바로 발라버리니까.
안 그러면은 겉에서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길이에 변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누구나 그러잖아. 원터치 해라. 그래서 그냥 두피는 바르지 말고 두피 가까이만 발라라. 두피 가까이만 발라도 한 5mm 정도는 색이 다 모인다고 기본적으로.
제 얼굴이 나오나요?
두 번이나 오시면서 가까이까지 발라.
그렇지. 응. 특히 남자분 짧은 머리는 아예 그냥 원터치야, 원터치. 그거랑 커트는 똑같은 개념이죠. 그죠? 필요 없는 부분은 일단 자르고 들어가야 돼. 내가 디자인하는 데 있어가지고 걸림돌이 될 부분들은 싹 잘라버리면 돼. 이 머리 넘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얇게 빠져야 돼. 근데 여기 넘기니까 당연히 이 머리 뭉치지, 넘긴 머리 뭉치지, 다 뭉치죠.
그럼 약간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그래서 여기를 조금 이렇게 자르면
들어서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
훨씬 낫지. 잘라버려야 돼. 이런 머리 차라리 C커브처로 쳐주는 게,
슬라이드.
안녕하십니까.
일단
젖은 상태에서 C커브처로 쳐주는 게 훨씬 더 틴닝으로 쳐주는 것 바에야.
가위가 안
틴닝으로 자르게 되면 아무리 잘 잘라도 그 한 번에 뭉퉁으로 잘리는 느낌이 무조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차라리 뭉퉁으로 잘릴 것 같으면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렇게 앞에 길이 주고 보면서 너무 튀어나온 거는 포인트로 잘라줍니다.
여기를 찢어버리라고 아예. 이렇게 내가 C커브처를 깊이 팍 넣어가지고 이렇게 아예 머리를 찢어버리라.
다시 반으로 나누고
차라리 찢어놓으면 손질이 훨씬 편하거든. 훨씬 이쁘고 바람이 날려도 이쁘고 드라이 해도 잘 먹고.
반대쪽도
움직여.
이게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줍니다.
근데 틴닝으로 뭉퉁뭉퉁 잘라놓으면 날려버린다. 이거 봐봐, 이거.
이미 다 사용.
이거. 이 틴닝을 다 날려버린다. 이거. 근데 C커브처럼 가위로 잘랐으면 slicing을 했으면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마지막 트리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은 최소한 안 생긴다고. 이 머리가 훨씬 깔끔하게. 이 부분이 다 지저분해지는 부분이야. 이거 파마를 했으니까 더 지저분해져 버려.
옆에 이런 튀어나온 부분을
예.
차라리 이렇게 찢어주는 능력이 훨씬 더 낫죠.
다 이제 포인트로
중간에 이만큼 이거 삼각형으로 딱 퍼주면 얘랑 얘랑 당연히 찢어질 거 아니에요.
잘라줍니다. 그래도 빗질은 예쁘게
삼각형으로 딱 퍼주면 당연히 찢어지는 부분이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야지만이 또 손질할 때도 이렇게 넘어가면 깔끔하게 넘어가는 그런 겁니다.
예. 예.
이렇게 귀를 예쁘게 해주고, 여기가 너무 길죠?
전체적인 흐름만 알면은 내가 제거해야 될 부분, 남겨야 될 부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질감 처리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
여기 잠깐만요.
열심히 다 했어요.
여기 좀 밀어버릴게요.
이쪽이 뭉툭하니까
<laughs> 누가 넘겨놨어요.
면도기로 밀어드려요.
누구야?
안 돼.
누구야, 이거?
언제 머리를.
뜨끔했어.
하고 이 밑에 부분.
너 이제 보러 가, 이제. 뭐, 소용이 없어.
아, 끝이에요?
이리 와.
이제 클리닝을 하세요.
자기 거 사진 찍어.
네.
고개를 숙이고
저녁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깜짝이야.
배고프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데기로 한 번만
아,
그래서 이제 머리를 사이드로 반대로 넘겨서 튀어나온 부분을 윗머리를 자릅니다.
툭툭 벌려고. 크게 벌려, 크게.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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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쑥.
먼저 묶어줘요.
깊이 들어가야지 뭐가 안 잘린다고요?
기장이요.
그렇죠. 딩동댕. 또 내가 일반 처리할 부분은
이제 반대로 가서 튀어나오는 부분을 줍니다. 이제 튀어나오는 다시 튀어나오는 부분을 살짝
소연이 사진 찍었어. 사진 찍었어.
아, 네.
<laughs>
다시.
머리 고정. 머리 한번 자를까?
나? 아, 나 머리 길어서 웨이브 하고 싶어.
아우. <laughs> 아, 끼다. <laughs> 누가 잘랐어?
내 머리가 부시시한 머리거든?
이제 마지막에 길이가 더 길게
길어면 조금 가라앉아서 탑이 나서 가지고.
음.
근데 될려나 모르겠어.
매직 세팅해요, 매직 세팅.
사진 많이 찍어. 앞뒤로 막 여러 개.
그러니까 매직 세팅?
한 작품 가지고 여러 번 찍어요.
뿌리 안 달라붙게 볼륨 매직으로 당기면 되죠.
해줄 사람이 없어.
다음 학기 때 해요.
맡길 사람이 없어.
그래요? 내가 와서 좀 볶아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에이.
제가 찌개도 뽑는데, 잘 뽑는데, 좀 타요. <laughs> 네.
가요.
이제
영재야, 어떻게 한다고?
아야 숙이고
<laughs>
잘라줘요. 튀어나온 거.
공을 엄청 들이는 거. 어? 다들 막. 어?
이렇게 꺾어서 여기 모서리를 트리밍을 해줄 거예요.
그럼 이 동영상 유튜브 치면 나와요?
이제 뭐 올리고 나면 이제 뭐 한성대에 관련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커트 쳐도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 학교는 뭐 헤어 수업은 이렇게 한다, 네일 수업은 뭐 이렇게 한다. 그러다가 좀 이따 얘기하지만 턱 걸릴 수도 있어. 어?
나 이거 한 판만.
저 뭐 이상하게 생긴 사람 저 누구야? 저 사람 잘하네. 저 사람한테 나 강의를 좀 받고 싶다.
이것만 살짝 펴주면
그러면 저처럼 딱 걸리는 거야. 1회당 50만 원 주겠다.
막 그러면 잘하면 그것도 걸릴 수 있겠네요.
뭐.
카메라 찍는 사람 목소리가 너무 멋있다 막 그러면서 성우로
헛소리 하고 있네.
저스트.
가위로 맞고 싶습니까?
<laughs>
액션 거기 있어. 여기만 딱 피면 돼.
아, 반대편도 이걸 팍 꺾어서
앉아.
먹어봐.
수고했어. 좀 쉬어.
이렇게 트리밍을 또 해줍니다.
좀 쉬고 있어. 제일 고생했어. 혼자서 저 외딴 섬에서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옆으로 와. 다음부터 원냉서 잘라도 옆에서 잘라.
어?
같이 잘라.
이 카메라가 참.
찍어줄게요.
부담스러워? <laughs>
예.
조심스럽게.